누구에게나 첫인상이 중요하듯 유튜브 채널 역시 첫인상이 중요한데요. 나의 채널을 대표하는 영상을 가장 먼저 보여준다면 채널에 대한 호기심을 자극시킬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, vcg입니다. 오늘은 유튜브 채널 맞춤 설정을 통해 채널 예고편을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측 상단 내 채널을 클릭한 뒤 채널 맞춤 설정을 들어가 보시면 레이아웃에 주목할 만한 동영상이 있습니다. 바로 채널 예고편인데요. 채널 예고편은 비구독자와 구독자로 나누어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초반에 설정하실 때는 추가하기 버튼을 클릭해주고 이미 설정을 하셨다면 변경을 할 수 있습니다. 마우스 커서를 올려보시면 설정 버튼이 보이실 겁니다. 동영상 변경에서 설정할 영상을 선택해줍니다. 마지막으로 게시를 누른 뒤 채널 보기를 클릭하여 설정이 정상적으로 반영되었는지 확인합니다. 궁금하신 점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. vcg였습니다.